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 투자전략팀 민병규입니다. 오늘은 그 대만 주식중개 서비스 오픈을 기념해 대만 증시에 대한 좀 간략하게 소개드리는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거래소 현황부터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대만 거래소는 크게 대만 거래소와 이제 타이베이 거래소로 좀 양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한국 거래소에 해당하는 이제 대표 거래소는 이제 왼쪽에 있는 대만 거래소고요. 상장 기업 수는 957개 기업 정도 되고 시가총액은 1.3조 달러에 달하는 지금 시장입니다. 그리고 표 하단을 보시면 대표 지수에 대한 설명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주로 거래하게 되실 이제 대만 거래소의 대표 지수는 이제 가권 지수라는 지표고, 그리고 타이베이 거래소는 TPEX 지수라고 불리는데, 이제 가권 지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코스피 지수, 그리고 TPEX 지수는 코스닥 지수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살펴보신 대만의 거래소를 이제 전 세계 주요 거래소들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 시가총액으로 보면 전 세계 76개 거래소 중 이제 18위 규모고요. 아시아로 범위를 좁히면 이제 9위에 해당하는 지금 거래소입니다. 그리고 또 우측에는 이제 GDP 대비 증시의 시가총액 규모 또는 이제 자본화율이라는 좀 지표를 넣어놨는데, 대만은 주식시장이 경제 규모의 약 2.5배에 달하는 지금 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경제 규모 대비 상당히 크게 발달한 국가라는 점도 좀 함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대만 증시의 산업별 구성과 이제 주요 기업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차트에서 막대 하나가 좀 돋보이는 부분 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만은 IT 섹터의 비중이 전체의 70%에 달하는 국가입니다. 단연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비중이고, 그림 우측을 보시면 역시 IT 산업이 발달한 한국이나 미국, 인도 등과 비교해도 상당히 큰 차이가 있다라는 점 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만 증시를 구성하는 최대 기업은 이제 전 세계 1위 반도체 생산 기업인 TSMC입니다. 그 애플을 주요 고객사로 둔 기업이고요. 이외에도 폭스콘이나 미디어텍 같은 이제 IT 장비 업체들이 시가총액 상위권에 랭킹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다음으로 대만 증시의 연초 대비 수익률을 보면 한 6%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내내 주목받았던 미국보다 오히려 수익률이 높고 현재도 역사적 신고가 수준에서 좀 등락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강세의 원인은 올해 전 세계적으로 좀 주도적 역할을 했던 IT 섹터의 비중이 높기 때문인데, 실제로 올해 IT 섹터의 지수 상승 기여도는 대만의 경우에는 200% 정도의 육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다음으로 보실 내용은 대만 증시 내 외국인 투자자 현황입니다. 회색 막대를 보시면 외국인의 보유 비중, 시가총액 기준으로 보유 비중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숫자는 44% 정도까지 좀 증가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2009년부터의 장기적인 좀 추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수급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큰 변화 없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원인으로는 대만 증시의 큰 장점으로 꼽히는 배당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그 사내 유보금에 대한 과세라든지 배당금에 대한 분리과세 혜택 같은 이제 배당 유도 정책을 다양하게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는 좀 평가가 가능하겠는데요. 현재 대만 증시의 배당 수익률은 약 3%, 배당 성향은 66%에 달합니다. 그림에 있는 파란색의 대만과 이제 회색의 전 세계 증시를 좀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 좀 한눈에 좀 차이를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대만 증시의 기업 이익과 valuation 현황에 대해서 작성을 했습니다. 일단 왼쪽 그림에 표시한 대만 증시의 올해 주당 순이익은 전년 대비 12% 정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숫자는 그림 왼쪽에 그려놓은 선진국과 신흥국 이 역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과 상당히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해 코로나라는 악재에도 불구하고 이익이 성장한다는 것은 굉장히 주목할 만한 좀 사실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림 우측과 같이 내년과 이제 내후년까지도 성장세가 유지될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 좀 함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대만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그 valuation 현황입니다. 현재 PER 기준으로 볼 때 17배 정도까지 좀 상승을 했는데 검은색 선으로 그려놓은 신흥국을 굉장히 좀 크게 상회를 하는 수준입니다. 다만 이런 절대적인 레벨보다 저희가 생각하기로 좀 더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이제 아래 음영을 쳐놓은 부분인데요. 대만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신흥국 대비 상시적인 지금 프리미엄을 받아왔던 국가입니다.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본 대만 증시의 valuation은 현재 과도해 보이지 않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 상태입니다. 상대적인 관점에서 본 이제 대만의 valuation은 현재 2018년 이후 지금 가장 낮은 수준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여기까지 대만 증시에 대한 좀 간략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한국과의 비교를 통해서 몇 가지 더 자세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MSCI 기준으로 볼 때 한국과 대만 모두 신흥국으로 분류가 되는 시장입니다. 중국에 이어서 가장 비중이 큰 이제 두 국가고요. 각각 12% 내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국가가 당분간은 선진국 지수에 편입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신흥국의 핵심 투자처로 좀 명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두 국가를 섹터별로 좀 비교를 해보면 IT의 비중이 절대적이라는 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만의 경우에는 IT의 비중이 70%, 한국은 44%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TSMC와 삼성전자라는 두 경쟁사가 대표적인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공통점은 두 기업 모두 증시에서 25% 내외 좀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두 증시의 가장 중요한 좀 차이점은 그림 왼쪽에 있는데요. 대만 같은 경우에는 그 소재와 산업재, 이제 경기 소비재 같은 그 경기 민감주의 비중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경기가 좋아지는 국면에서는 한국이 대만을 아웃퍼폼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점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대표 지수인 가권지수와 이제 코스피 지수를 비교해 보면 역시 매우 유사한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권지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1.3조 달러, 그리고 코스피는 1.2조 달러 정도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최근 수년간 코스피의 시장 규모가 대만보다 더 컸지만 올해는 약 15년 만에 규모가 역전된 상태입니다. 뭐 이렇게 사실 이렇게 역전된 자체보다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올해 두 지수의 흐름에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 환율에서 좀 차별화가 나타났던 게 원인이 됐습니다. 올해 대만 달러 같은 경우에는 2%가량 절상된 반면에 이제 원화는 3% 정도 절하가 된 상태고요. 이렇게 통화 가치의 변화가 이제 수익률의 차별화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 좀 해외 투자하실 때 반드시 좀 참고를 하셔야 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향후 투자 판단에 참고하실 이익 지표의 비교입니다. 우선 왼쪽 그림을 보시면 두 국가 모두 올해 플러스 이익 성장을 이룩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흐름은 전 세계 49개국 중에 대만과 한국만이 지금 이런 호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제 우측 그림을 보시면 주도 업종에는 좀 차이가 있는데, 대만 같은 경우에는 IT와 이제 부동산이 이런 차별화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대만 증시에 대한 좀 간략한 소개 말씀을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월중에 발간됐던 어서와 대만은 처음이지라는 심층 자료를 조금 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좀 고민과 정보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참고하시고 좀 좋은 투자 수익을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